여러분 짠짠짠 있죠? 이천십구 년 하반기 운세. 지금이 음력 팔월이에요. 음력 팔월달 별 볼 일 없는 달이에요. 어떤 띠를 얘기를 해드릴까? 쥐띠를 얘기를 해드릴게요. 쥐띠 음력으로 오월달 유월달이 다 지나갔으니까 칠월달에 원래 재수를 봐야 정상이거든? 근데 음력 칠월달에 재수 본 사람 별로 없었대. 그래갖고 속이 시끄러워서 관재도 많이 나고 돈도 많이 나고 부부끼리 풍파들도 많이 나고, 원래 음력 칠월달은 휴가달이니까 사람들이 재밌게 살았어야 되잖아요. 근데 재밌는 지는 일이 별로 없었대. 얼굴을 자꾸 자꾸 붉히게 되고 화가 나고 열나게 되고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이 그런데다가 추석은 또 바로 돌아왔잖아. 휴가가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머니가 텅텅텅텅 비니까 더 트러블이 나고 싸움이 자꾸 나는 거야. 그러니까 부부끼리 좋았다가도 그냥 생싸움이 나고 억지 싸움이 나고, 또 우리 애들한테는, 이쁜 자식들한테는 짜증이 나게 되고, 너 공부 좀 더 해라, 너 이거를 해야 되지 않느냐, 어? 네가 어디 가서 취직을 하려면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던지 어떤 수가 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부모 자식들 간에 불화들이 많이 났는데, 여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음력 팔월달 이게 닭달이거든요. 이천십구 년 기해년 돼지해에 음력 팔월달이 돌아왔는데, 음력 팔월달은 일하는 날짜도 적어, 공부하는 날짜도 적어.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서둘르시지들 말고 이제 추석 다 끝나고 음력으로 이십이 일 지나고 이십오 일 지나잖아. 그때부터 공부들도 하고 돈도 좀 벌고 사업에 투자해서 성공들도 좀 하실 생각들 하세요. 올해 쥐띠 이 스물네 살 절명이거든. 아주 되게 나쁜 해예요. 돼지하고 쥐하고 물론 밥은 같이 나눠 먹는데 쥐가 약잖아. 근데 돼지는 꿀꿀꿀꿀 그러면서 힘이 많아. 어떻게 보면 돼지가 또 쥐를 잡아먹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잡아먹히지 않도록 노력하고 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어, 이 쥐띠가 이제 스물네 살이니까 칠월달 지났어, 팔월달 지났어. 구월 구일 지나거나 구월 이십일께 지나고 나면 직장 취직 안 됐던 사람도 직장 취직이 돼요. 이 스물네 살짜리 쥐띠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너무 그렇게 애끓지 않아도 돼요. 사고만 안 치면 됩니다. 경찰서에만 안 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집안에서 그냥 관재만 없으면 이걸로 감사하고, 어디 나가서 다쳐서 병원에 입원하면 그것도 스트레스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탈 없고 행복하게만 있으라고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서른여섯 살 쥐띠 있죠? 힘들었어요. 올해는 복인수, 그러니까 집안에 누가 돌아가서 애고지고 곡소리도 나는 해야. 웃 어른이 됐든 아랫사람이 됐든 그렇게 나쁜 달이 음력 삼, 사, 오월, 유월, 칠월, 팔월까지 들어있어요. 들어있지만 음력으로 구월, 시월에는 자기 생일달하고만 상반이 안 된다면, 자기 생활달하고 맞물리지만 않는다면 지장이 없지. 직장도 안정이 되고 직장에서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와요. 그러면 음력 십일월 달이 되면 얼마나 좋아지겠어? 그러니까 좋은 행운도 있으려는 팔자니까 또 사주에 무슨 귀문관살이나 육해살이나 좀 나쁜 살이 있다면 이런 것은 좀 풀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만약에 육해살이나 귀문관살이 들면 귀신이 조화를 이루고 육해살은 죽는 살이야. 그건 죽을 만큼 힘든 어려운 부분이 생긴다는 거겠지. 자기로 인해서가 아니라 남으로 인해서 자기한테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거 두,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되고, 올해 또 마흔여덟 살 쥐띠, 마흔여덟 살이 내년에 마흔아홉 살이 됩니다. 옛날부터 아홉 수가 들면 좋아도 아홉이고 나빠도 아홉이에요. 내년이 쥐해거든. 쥐해의 사람은 쥐띠가 굉장히 좋은 운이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올해 운을 미리 받아서 내 거를 만들어 놓지 않는다면 음력 시월 달에 받아먹을 수 있는 곡식과 재물과 직장운과 사람들의 사랑의 운을 다 놓치게 됩니다. 내년 삼, 사, 오월, 유월 달까지 마흔여덟 살 썩 좋은 그런 쥐띠는 아니니까 쥐띠 관리 잘해주시고, 내년 지금 현재는 육십 살인데 내년에 환갑이 되네요. 이 환갑수가 돌아오는 쥐띠 쉰아홉 살, 쉰일곱 살부터 벌써 굴곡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문서는 바뀌었을지 모르지만은 사람은 아픈 수로 바뀌고 나 잘난 맛에 내가 손해가 많이 느껴지는 그런 사주 운명으로 바뀌어요. 이 사람이 좋아 좋아 하면 한도 끝도 없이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 아니야. 사람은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거기서 네 달만 좋아도 사람 성공하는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달을 다 좋다고 넘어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흔두 살. 우리 단골은 일흔두 살이신데 올해 엄청나게 풀렸어요. 내가 먼저 번에도 옛날 이제 한 오 개월 됐어. 광고편 냈잖아. 오십억짜리 집 나갔다고. 백사십억짜리 빌딩 또 팔렸어. 미숙이는 그런 재산이 <laughs> 없어서 그런 게 팔릴 게 없어. 대신하면. 근데 단골이 이게 팔렸어. 얼마나 좋아요. 요즘 시세가 자꾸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데 세금도 무척 많이 나가잖아요. 나는 우리 단골이지만 그 아줌마가 그 많은 재산이 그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왜? 굿은, 굿은 늘 작은 금액으로 했거든. 그랬는데 이번에 굿 두 번 딱 했습니다. 근데 오십억짜리 집, 백사십억짜리 빌딩, 신사동 빌딩이 쫙 팔린 거예요. 어, 너무너무 행복하지. 일흔두 살이 난 그렇게 올해 운이 그렇게 많이 따라와 줄 줄 몰랐어. 근데 이 연세가 많으신 분은 진짜 일 년에 봄, 가을, 그러니까 정월달에 가을에 한번 이렇게 굿 정성을 꼭 들이고 산에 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저를 산신 기도비를 꼭 주셔요. 일 년에 한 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그 덕을 보신 것 같아요. 옛날 친정 어머니 때부터 이렇게 대를 깔아서 공을 들이고 기도를 하고 정성을 들이고 이러고 살으셨대요. 그래서 이 아줌마가 중간에 이 식도암이 크게 걸렸었는데 이것조차도 굿하면서 몸이 안 좋다 병원에 가시자 해갖고 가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그것도 고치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이렇게 행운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 쥐띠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고 다 좋은 거는 아니지만 여러분 이 쥐띠들 지금부터 이제 운이 치고는 들지만 이 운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내가 악착같이 노력을 해야 돼요. 수고하셨어요, 여러분.